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건장한 남자가 있습니다. 특별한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 자전거 안장에 앉기만 하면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고요. 런닝화만 신었다 하면은 사십이 킬로미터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하는 그런 정도의 건장한, 어, 남자입니다. 근데 어느 날 팔다리에 이상이 있음을 느끼게 되고요. 다행히도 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감각과 움직임이 약간 아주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라는 정도의 수준의 좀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육 개월간 척추에 대한 치료를 받았습니다. 보통 우리 팔다리가 저리면 척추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척추에 대한 진료를 받았는데, 근데 이상하게도 육 개월간 치료했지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 담당 의사는 큰 병원으로 가보라는 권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큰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았는데 큰 병원에서는 뇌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라고 해서 뇌 사진을 찍고 이 남자는 충격과 공포를 느껴서 눈물을 흘리지도 못했습니다. 말로만 들었던 파킨슨병이라고 합니다. 파킨슨병은 치매 다음으로 흔한 퇴행성 뇌질환으로 완치가 어려운 질병이라고 합니다. 근데 뭐 다행히도 수명이 극단적으로 짧아지거나 남은 여생이 의미가 없어지는 그런 정도는 아닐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요. 의사는 관리만 잘하면 질환의 진행 속도를 상당 부분 늦출 수 있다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의사의 조언대로 주의해야 할 것들을 세심하게 챙겨서 자기관리에 더욱더 만전을 기했고요. 무리하지 않은 적절한 운동과 영양 섭취를 잘 해오고 있던 거죠. 근데 그러던 어느 날 퇴근길에 보도블록을 걷고 있었는데 자동차가 돌진해옵니다. 남은 여생을 돌보고 관리해 나가는 그의 의지를 무시하듯 그 자리에서 삶을 마감하게 됐습니다. 누구나 인생에는 소중한 것들이 있죠. 그런 소중한 것들 중에 어느 하나라도 갑자기 사라져 버린다고 생각을 하면 슬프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부정적인 감정들이 우리를 지배하게 됩니다. 나의 소중한 무언가가 사라졌는데 유쾌할 리가 없잖아요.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 하나만 사라져도 부정적인 감정이 들게 되는데, 근데 모든 걸, 나의 소중한 모든 걸 한 번에 잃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무서워하는 죽음인 거죠. 우리는 죽음을 다들 무서워합니다. 근데 그 무서움이란 죽을 때의 신체적 고통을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죽음으로 인해서 이별하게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헤어지고 싶지 않은, 누리고 싶고 즐기고 싶은 그런 순간과 사람과 대상이 우리에게는 있는 거거든요. 어느 날 그냥 이 모든 게 사라져버린다 생각을 하면 너무너무 무서운 거죠. 진짜 소중한 것들과의 영원한 이별, 그게 바로 죽음인 거잖아요.
나의 죽음도 너무나 무섭지만 나 아닌 타인, 그 누군가의 죽음이 나의 죽음보다도 더욱더 가슴에 사무치도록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로 가족이죠. 부모님이, 자녀가, 형제가 죽는다는 상상만 해도 정말 끔찍하고 무섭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소중한 사람은 가족 말고도 또 있죠. 바로 사회에서 만난 동료인데요. 동료의 죽음도 상상하기가 싫습니다. 함께 동고동락하며 미래를 바라보고 열심히 같이 일하던 사람, 그런 동료가 불의의 사고나 질병으로 죽게 되면 그 얼마나 슬픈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소중한 동료가 죽음을 맞이한다고 해도 그 슬픔의 강도는 가족과는 비교할 수가 없겠죠. 동료보다 가족이 우리에게 훨씬 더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일 겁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가장 소중하다고 말하는 그 가족보다 사회생활에서 만난 사람에게 더 잘합니다. 그들에게 예의를 지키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들의 입장에서까지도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는 예의를 지키지 않는 것을 당연시하고 내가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나를 헤아려 주기를 더 바라고 나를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 왜 항상 당신 입장만 생각하냐고 따져 묻기도 하죠. 근데 이게 현실이고요. 아는 것과 달리 행동한 우리의 모습이 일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생존을 해야 되고요. 생존을 하려면 돈을 벌어야 하잖아요. 돈은 혼자 버는 게 아니라 관계된 사람과 협동해서 같이 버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돈 버는 일에 관계된 사람들에게 잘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왜? 우리 가족의 생존과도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요. 반대로 가족은 돈 버는 일과는 거리감이 있어 보이니 자연스럽게 생존과는 별개라고 느끼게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리고 때때로는 짐승과 다르게 그 가족들을 업신여기게 되는 경우도 있는 거죠. 맞아요. 이게 가족은 돈 버는 일과는 거리감이 있습니다. 저도 제 와이프가 제가 돈 버는데 큰 기여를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사실은 기여하는 바가 엄청나지만 표면적으로는 관계가 없어 보이는 게 문제이긴 하죠. 아무튼 뭐 이어서 얘기하자면 우리 아이도, 제 아이도 제가 돈 버는 데는 기여하지 않죠. 제가 번 돈을 사용할 뿐인 거죠. 근데 제 가족은 돈 버는 일과는 거리감이 있어 보이지만 제가 돈을 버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우리 모두는 생존을 위해서 일을 하는데 그게 누구의 생존이냐? 바로 우리 가족의 생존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도 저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서 일하시나요? 아마 누구를 위한다라는 것에 그 누구는 아마 스스로와 가족일 겁니다. 저 돈 벌게 해주는 사람, 동료들과 우리 가족이 물에 빠지면 누구를 먼저 구할까요? 여러분은 누구를 먼저 구하시겠습니까? 뭐 생각할 것도 없죠. 제 아이를 생각하면 목숨도 바칠 수 있는데 저 돈 벌게 해주는 사람에게는 미안하지만 약간 좀 택도 없는 소리죠.
저한테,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가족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알지만 잊고 살게 되죠. 왜? 돈 버느라 바쁘게 정신없이 하루하루 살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소중한 걸 잊고 살았다고, 때로는 그들에게 너무 막했던 것 같다고 생각해서 스스로를 너무 형편없는 사람으로 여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진짜 형편없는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어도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데 여러분은 그렇지가 않지 않습니까? 가끔 운 좋게 이런 영상이 유튜브 알고리즘에 뜨게 되면 그냥 가족에게 무심했던 우리의 모습만 돌아봐도 우리는 잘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준비하고 대비해도 갑자기 어떻게 될 수 있는 게 우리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아까 앞서서 봤던 사례처럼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삶이란 어떤 걸까요? 임종에 미소를 띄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불행한 삶은 임종에 가서 후회가 많은 것이라고 합니다. 임종에 가까워서 가장 많이 하는 후회는 사랑을 표현하지 않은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은 표현이란 그릇에 담아주어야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이 그분을 사랑하는 걸 표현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마음은 반의 반도 전달되지 않을 겁니다. 갑자기 사라져버리면 당신을 눈물바다로 우리 스스로를 너무나 펑펑 울게 만들 그런 사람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럼 일단 그 누구 못지않게 행복한 사람인 겁니다. 왜냐하면 소중한 사람이 나한테는, 우리한테는 있다는 것이니까요. 그 소중한 사람에게 말로도 행동으로도 표현하시고 그 표현이 익숙한 하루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나서 저희 동료들의 얼굴을 보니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사랑합니다, 동료 여러분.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